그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부모님은 아마 만족 안 하실 것 같아요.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예일대를 목표로 하고 있긴 한.
안녕하세요. 엑스캠퍼스의 경수입니다. 일전엔 강남역에 방문하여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직접 중경외시가 명문대냐 아니냐를 여쭤봤었는데요. 오늘은 대치동에 와서 직접 고등학생분들의 의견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고등학교 3학년. 네.
고3이시고, 아, 고생이 많으십니다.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서성한이나 스카이 가야 현역으로 좋겠어요.
꼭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중경외시란 말을 아시나요?
네.
중경외시가 명문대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지금 고3이라서 중경외시만 가도 너무 기쁠 것 같은데 부모님은 아마 만족 안 하실 것 같아요.
네.
중경외시로는.
중경외시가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막상 고3 돼서 공부해보면 수시로도 좋은 대학 쓰기 힘들고 모국어 성적도 막상 잘 안 나오면 중경외시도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그냥 계속 들어요. 그런 생각이 들면 저는 명문대라고 생각해요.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내가 다니면서 부끄럽지 않은 학교? 고개 들고 다닐 수 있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아, 네, 고생 많으십니다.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서울대 목표로 하고 있어요.
공부를 엄청 잘하시나 보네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중경외시란 말을 아시나요?
아니요, 잘 모르.
중앙대, 뭐 경희대, 외대, 시립대까지 해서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실까요?
아, 네. 그래도 인정을 해주지 않나.
아, 명문대라고 생각하신다.
네, 유명하니까 그래도 다들 중경외시 그렇게 많이 부르니까 그래도 명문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긴 했어요.
아, 네. 명문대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잘 생각은 안 해봤는데 취업이 잘 된다? 그래도 사회에 나가서 인정을 해준다 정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전 2학년이.
저도 2학년이.
목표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저 연세대요.
전 고려대입니다.
오, 혹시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실까요? 네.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그래도 다 좋은 대학교고 가기 어려운 대학교니까.
가기 힘든 대학교고 명문 학교니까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학교라 생각하고 인재가 많은 학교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그냥 이 친구랑 똑같이 공부 잘하고 많은 분들이 그 대학교를 나오고 다 성공하시고 그런 걸 본 적 있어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그냥 저는 11학년인데 지금 고3이에요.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저는 지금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예일대를 목표로 하고 있긴 한데.
아, 꼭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시나요?
아니요.
중앙대, 경희대, 한국외대, 시립대 이렇게 중경외시라고 하는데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정도면 확실히 명문대라고 생각해요. 서울권에 있고 이름도 한 번씩 들어본 학교여서 인설하기도 힘든데 그 정도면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서울 안에 있고 사람이 많은 시에 있는 곳을 명문대를 생각하는데 배우는 것만 잘 배워도 솔직히 전 명문대라고 생각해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고등학교 2학년이요.
저도 고등학교
친구분도 2학년이. 혹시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저 연세대 언론 쪽으로 가고 싶어요.
친구분께서는?
저 아무 때나.
아무 때나요?
네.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실까요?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아, 네, 알아요.
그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서울 안에 있는 대학이기도 하고 그냥 말로는 높은 대학을 쉽게 생각을 하는데 막상 공부를 해보면 그런 대학교도 벽이 느껴지는? 그냥 대학이니까.
공부 잘해야 갈 수 있는.
공부 잘해야 갈 수 있는 대학이라고 생각하신다고요?
네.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이 알아주는.
보통 들으면 알만한 대학이 명문대다.
네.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고등학교 1학년이요.
목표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중앙대학교 꼭 가고 싶습니다.
혹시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실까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를 이제 줄인 말인데 중경외시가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저는 명문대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서울에 있는 학교니까, 그리고 이름도 좀 알려져 있는 대학교니까 명문대라고 생각합니다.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람들에게 이름이 알려져 있는 대학교인 것 같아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3학년.
저도 3학년.
고생이 많으십니다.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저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
혹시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실까요?
네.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그래도 인서울이니까 명문대지 않을까.
많이 알려져 있고 이름도 되게 유명한 데니까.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인서울이면 명문대지 않을까.
저는 많이 알려져 있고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대학교면은 명문대라고 생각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저 고등학교 2학년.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예체능을 해가지고 한예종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공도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영화과.
영화과요?
네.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실까요? 중앙대, 경희대.
아, 네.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인서울권이면 그래도 다 가고 싶어하는 학교고 그래서 그냥 명문대라고 생각하는 <laughs> 편인 것 같아요.
명문대의 기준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학생들이 다 가고 싶어하고 서울권에 있고 내신 1점대에 들어갈 수 있으면 명문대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1학년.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그냥 인서울만 지켜주면 갈 것 같아요.
중경외시라고 대학 라인 줄임말을 아실까요?
들어봤어요.
그 정도의 대학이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근데 들어가기 힘드니까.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냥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가는.
그럼 공부 잘한다의 기준을 어느 정도로 생각하시나요? 뭐 반에서 몇 등이라든가 전교에서 몇 등이라든가.
그래도 전교권 안에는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뭐 한 10등이나 20등 내외는 들어서 갈 수 있는 대학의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는 걸까요?
그 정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1학년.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저는 연세대 목표하고 있어요.
혹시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시나요?
알죠?
중경외시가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게 명문대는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대부분 저희 반 애들도 서성한 이상 정도는 가려고 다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럼 어느 정도 이상의 대학이 명문대라고 생각하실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연고대 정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3학년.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저는 연세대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
꼭 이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시나요?
네.
중경외시가 명문대라고 생각하실까요?
아니, 그냥 주변 친구들의 오빠들, 선배들 이런 분들이 대학 가시는 걸 보면 보통 그 윗 대학을 많이 가시는 것 같아서 좀 제 주변 지인들을 위주로 생각했을 때 제 기준 중경외시는 그렇게 높은 대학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네. 그러면 어느 정도 이상이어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서성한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학년이 어떻게 되실까요?
고등학교 1학년.
네, 목표로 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아, 연세대. <laughs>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실까요?
아니요.
중앙대, 경희대, 한국외대, 시립대. 그거의 이제 줄임말인 중경외시를 명문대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이름이 그래도 많이 알려진 학교니까
명문대의 기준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누구나도 알고 성적 좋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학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대치동에 와서 고등학생분들께 직접 여쭤봤는데요. 또 저희가 직접 물어봤으면 하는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물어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년이 어떻게 되시고요?
중학교 1학년.
중경외시라는 말을 아시나요?
아니,
대학교 관련해서 뭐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아직 잘 몰라요.
명문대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수준을 생각하실까요?
공부 전교 1등 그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럼 혹시 목표하시는 대학이 있을까요?
아직은 좋아요.
아직은 생각해 본 적이 없으시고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